우리 함께 인사하시겠습니다. 주님 앞에 감사하십시다. 예, 오늘 맥추 감사절인데요. 오전에는 우리가 팔복 말씀 시리즈로 전하기 때문에 오늘 감사의 말씀은 저녁에 드리도록 이렇게 제가 준비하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할 이유들이 많이 있으시죠? 우리가 감사의 조건이라는 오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너무너무 감사할 조건이 많은 거예요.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감사할 조건들이 주변에 이렇게 널려 있어요. 근데 그것을 내가 어, 이렇게 잡지를 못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많은데. 여러분 옆에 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분을 볼 때 어떤 느낌이 들어야 돼요? 그렇죠. 옆에 있는 분 존재 자체가 감사해요. 자, 옆에 분에게 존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 왼수야 그러지 마시고 존재 자체로만 감사한 거예요. 오늘 제가 말씀을 보면서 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존재하게 했구나. 저는 거기에 벌써 이 말씀 준비하면서 큰 은혜를 받았어요. 여러분 오 절, 오 절 말씀이 오늘 참 중요한 말씀인데, 먼저 오늘 본문에 보면 존재에 대한 감사하고 있어요. 존재. 함께 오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여러분, 하늘을 지으셨는데 뭐 좀 감사가 되고 있습니까? 자, 왜 이 시편의 저자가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를 했을까? 저는요, 이 삼십육, 백삼십육 편 오 절을 깊이 묵상해 보니까 하늘이라는 것이 해석을 해보니까 하늘들이라고 해석해야 돼요. 샤마임, 임이 복수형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의 기자가요, 샤마임이라는 이 하늘을 보면서 하늘이 한 개가 아니라 수도 없이 많구나. 히브리어가 굉장히 과학적입니다. 우리는 하늘 이렇게 얘기하지 하늘들 이렇게 말하지 않죠. 근데 히브리어는 과학적인 어, 그런 데이터를 그 안에 담고 있어요. 그래서 하늘들을 봤어요. 이 기자가 어떻게 하늘들을 봤을까? 그러니까 하늘은요, 일 층 천이 있고 이 층 천이 있고 삼 층 천이 있죠. 그거를 다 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 공중에 우리가 보이는 스카이, 스카이만 본 게 아니라 스카이 위에 있는 코스모스, 우주를 본 거예요. 거기엔 태양계가 있고 은하계가 있고, 그리고 그 코스모스 위에 뭐가 있을까요?
진짜 하늘 천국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 시편의 기자가 알고 이 시를 쓴 겁니다. 그러니까 존재, 하늘이 존재하는 것 자체가 이 사람에게 감사가 되는데, 어, 제가요, 이 중에서도 우리가 그냥 보이는 하늘 말고 우주에 대한 존재, 우주 안에 있는 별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제가 한번 좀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자, 먼저 태양계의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보이십니까, 여러분? 자, 태양계의 중심은 뭐죠? 태양. 어, 벌써 이제 어, 과학 시간으로 갑자기 바뀌었는데, 예, 지구과학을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계의 중심은 태양이에요. 그래서 태양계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태양계에 별이 몇 개 있는지 혹시 여러분 아세요? 예, 잘 모르시니까 말씀드릴게요. 수, 금, 지, 화, 목, 토, 천, 해, 명. 아홉 개의 별이 있어요. 근데 그것도 최근에 아홉 개가 아니라 여덟 개가 또 발견됐어요. 그러니까 우주는 너무 넓으니까 과학이 발전하면 발전해서 새로운 사실이 많이 나오는데, 우리가 사는 별 이름을 알죠? 아, 뭐 이렇게 어려워하세요? <laughs> 쉽게 쉽게 대답하세요. 어디라고요? 지구. 수, 금, 지. 세 번째 별에 살아요. 근데 태양계의 첫 번째 별인 수성, 금성, 그리고 우리 다음에 있는 화성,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왜 못 살까요? 네, 금성은 너무너무 뜨거워요. 지표 온도가 사백육십이 도. 이 금성은요, 그 대기의 공기가 너무 압력이 세서 우리처럼 남극, 북극 이런 게 없어요. 모든 대기가 다 똑같이 사백육십이 도예요. 그러니까 사백육십이 도에서 여러분 살고 싶으세요? 어이구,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근데 우리 지구의 표면 온도가 평균 십사 도랍니다. 평균 십사 도. 그러니까 이렇게 옷을 입으면 딱 좋은 온도. 물론 더운 것도 있고 추운 것도 있지만 평균 그렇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옆에 있는 별인 화성으로 가면 온도가 어떻게 될까요? 영하 팔십 도. 영하 팔십 도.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구를 딱 좋은 온도에, 우리가 살기에 너무 좋은 온도에 그 위치에 딱 갖다 놓으셨어요. 지구의 존재 자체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래, 너네 뜨거운 맛 좀 봐라. 금성에서 살아라. 그래서 인간을 금성에다 갖다 놨다면 뭐 어떻게든 살겠죠. 하나님이 살게 하시겠죠. 그런데 늘 우리는 예, 지글지글 끓는 예, 그 더위와 함께 사는 거예요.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래 너네 한번 시원하게 살아봐라. 화성으로 인간의 존재를 화성에다 갖다 놨다. 어떻게 될까요? 날마다 여러분은 추위 속에서 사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인간이 살기 가장 좋은 곳은 지구. 지구에 여러분을 갖다 놓으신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편의 기자가 그것을 깨달았을까 못 깨달았을까 모르겠어요. 저는 못 깨달았지만은 아마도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이렇게 감동 주셨을 거예요. 우리가 하늘을 보니까 하늘에 이층천, 삼층천이 있고 이층천도 별을 봤기 때문에 아마 알았을 거예요. 이 별 중에서 우리가 사는 이 땅을 하나님께서 가장 축복하셨구나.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살고 있는 이 지구라는 존재 자체가 감사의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태양계만 보면 이 정도의 별이 있는데요. 태양계가 어디에 또 속해 있냐면 은하계에 속해 있어요. 은하계. 그래서 우리 은하라고 하는 별들의 무리 속에 있는데요. 이 은하계에는 태양계와 같은 이 별 무리가 무려 몇 개나 있을까요? 예, 일억 개 정도가 있답니다. 좀 놀래주시기 바랍니다. 저런 태양계 같은 게 우리 은하계에 몇 개라고요? 일억 개 정도가 있대요. 그러니까 별의 숫자로 따지면 한 천억 개 정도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은하계 안에. 근데 그런 은하계가 약 이천억 개 있대요. 왜 좀 반응 좀 보여주세요. 놀래시든지 기절하시든지. 그 별이 얼마나 많은지. 그런데요. 그런데 어, 생명체는 어디만 있을까요? 그 수많은 별들 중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별이 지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늘을 볼 때요, 저 수많은 별들 반짝반짝 빛나고 아름답지만 거기는 못 살아요. 하나님이 택하신 인간을, 생명체를 두시기로 작정하신 별은 어디밖에 없다고요? 지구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하늘 보고 여러분 감사하실 이유가 분명하죠? 하나님께서 저 아름다운 별에 나를 갖다 놨다면 저는 못 사는 겁니다. 여러분을 이 우주에서도, 이 수많은 은하계의 별들 중에서도 특히 지구에 여러분을 보내신 것은 하나님이 택한 거예요. 그렇게밖에 해석할 수가 없어요.
사람의 숫자보다 팔십억 인구보다 별들의 숫자가 훨씬 많습니다. 근데 그 별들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이 땅에 보낼 때 그냥 보냈을까요? 계획하고 계획하고 계획해서 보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늘의 존재만 봐도 감사가 되는데 옆에 있는 사람을 봐도 더 감사가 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별들의 숫자보다 숫자가 적은 인구를 이 땅에 보내실 때 얼마나 계획해서 보냈겠냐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옆에 분에게 뭐라고 제가 인사하라고 그랬어요? 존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옆에 분에게 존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옆에 계신 분은 누구냐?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계획하고 또 심사숙고해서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작품들이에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별들의 숫자를 이렇게 많이 하나님 만드셨는데 그 별들도 하나님께서 얼마나 애지중지 다루고 계십니까? 근데 여러분 하물며 어떻겠어요? 그러니까 존재에 대한 감사, 나에 대한, 나의 존재에 대한 감사, 우리 아내와 남편과 자녀들을 주심에 대한 감사, 이 감사만 해도 하루 종일 해도 시간이 부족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이거 묵상하면서 야, 우리 하나님 수많은 별들을 지으시기에도 참 바쁘셨을 텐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계획하시고 보내시고 이끄시고 지금도 한 사람 한 사람 머리털까지 다 세시는데 그 하나님 앞에 여러분 감사 안 나옵니까? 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은하계 얘기를 조금 더 할게요. 자, 지금 하늘에 대해서 이 시편의 기자가 감사하는데 하늘 중에서 은하계를 그림을 보여드립니다. 저게 은하계예요. 자, 자, 저 은하계에 에, 별이 몇 개 있다고요? 일천억 개요. 태양계 같은 게 일억 개 있다고요. 그러니까 저 은하계 속에는 일천억 개의 별이 있는데 저런 은하계가 전 우주에 이천억 개 있대요. 그걸 어떻게 더 셌는지 모르겠어요. 좌우간 무지무지 별이 많구나. 그런데 그 중에서 태양계가 은하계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아주 아주 작겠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태양, 태양이 도는 속도가 있습니다. 태양이 멈춰 있지 않죠. 어, 태양은 저 은하계를 지금도 순환합니다. 근데요, 속도가 놀랄 준비하세요. 일 초에 이백칠십삼 킬로미터.
여러분 감정이 없으신가 봐요. 일 초에, 한 시간이 아니라 일 초, 일 초. 여러분 이백칠십삼 킬로미터 제가 오늘 내비게이션 쳐봤더니 저 광주 송정역, 우리 교회에서 광주 송정역까지가 이백칠십이 킬로미터. 일 초에 그만큼 우주, 이 태양이 빨리 움직이는데 그 태양을 또 쫓아가는 게 우리 지구예요. 근데 지구의 속도는 조금 느려요. 초속 삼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삼십 킬로미터 여기서 강남이 삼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태양은 무지무지 빨리 도는데 지구는 그 태양을 또 같이 돌아요. 근데 지구만 돌까요? 우리 태양계에 있는 별들 다 돌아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 우주는 계속 도는 거예요. 아, 어지러워. 저 그것만 생각해도. 근데 우리가 지금 어지러움을 느낍니까? 안 느낍니까? 그거 신기하지 않아요? 어지럽죠? 아니, 어렵, 어지럽지 않아요. 근데요, 생각해보세요. 이 우주 안에 일천억 개나 되는 은하계만 해도 너무너무 복잡한데 그것이 이천억 개가 있는데 이 별들이 지금 서로 부딪힌다, 안 부딪힌다? 안 부딪혀요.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요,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할렐루야. 얼마나 하나님이 복잡했을까? 이거 안 부딪히게 하려고. 여러분 저는 이 하늘만 쳐다봐도 오늘부터 불평, 불만, 스트레스, 짜증 할 수가 없어요. 이 엄청난 우주를 운행하시는 하나님은 얼마나 복잡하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혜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존재가 감사한 것이고 우리가 그분의 자녀가 됐다는 것만 해도 감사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이 우주의 모든 운행을 주관하시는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뭘 감사해야 할까요? 어, 함께 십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자, 두 번째 백삼십육 편의 감사의 제목은요, 구원이에요. 구원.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어, 이 우주를 이렇게 운행하고 계신 하나님께서 한 민족을 택했어요. 그 민족의 이름은 이스라엘. 왜 이스라엘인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하나님께서 일단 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택하신 백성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자, 어떻게 구원을 하시기로 작정하셨냐면 애굽에서 출애굽 시켜야 되는데 바로가 말을